안녕하세요. 하우스링크 빌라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용인 타운하우스 매물을 안내해드리려고 하는데요. 5개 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대가족분들에게도 좋은 매물입니다. 벙커형 타입, 엘리베이터 타입, 일반 타입으로 다양한 구조 또한 마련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엘리베이터 타입을 안내해드릴 예정이며 구조별 분양가가 상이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층에는 침실 공간과 거실, 주방이 있는 구조로 세대를 구분하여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1층에는 주방과 거실, 2층에는 안방만을 위한 공간이 조성되어 있으며 3층에는 다용도실과 방 2개, 화장실 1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층부터 3층까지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이동 시 큰 부담이 없는데요. 관절이 걱정인 나이 드신 노부부분들도 부담 없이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4층은 3층의 계단을 통해서 이동이 가능한데요. 보조주방 옵션이 설치되어 있으며 쉬어가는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구조입니다. 용인 동림리에 위치해 43번 국도에 인접해 있어 죽전으로 자차 10분 내외면 이동이 가능한데요. 주변에는 강남, 종로, 사당, 판교, 서현을 이동하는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으며 오정역으로 이동하는 마을버스 정류장도 근접해 있습니다. 대형 식자재마트, 병원, 은행, 각종 프랜차이즈점들도 모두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외부부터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주차 공간은 안쪽에 위치해 있으며 최소 2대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데요. 지층 테라스 같은 경우 외부 계단을 통해서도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1층의 현관은 기역자 구조로 수납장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데요. 먼저 여닫이문으로 구분되어 있는 1층 공간들부터 살펴볼까요? 좌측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된 기역자 구조의 주방 공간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광파후브렌지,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천장에는 거실과 주방 공간까지 총 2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1층의 거실은 창 기준으로 남서향의 채광이 들어오는데요. 큰 창으로 개방감이 우수하며 안정적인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1층의 화장실은 게스트용 화장실인데요. 간단한 세면 세족이 가능하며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층은 계단을 통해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지층 공간은 거실, 주방, 침실 공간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정면에 위치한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테라스와 연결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은 나무 데크로 시공되어 있으며 간단한 조경을 가꿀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가족 및 지인분들과 쉬어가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기 좋은 테라스입니다. 지층 주방은 빌트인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데요. 조리를 할 수 있는 전기 쿡탑과 싱크대 공간, 수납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슬라이딩 도어로 구분된 침실 공간이 있는데요. 지층이지만 답답함 없는 큰 창의 채광과 개방감이 우수한 공간입니다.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수납 공간까지 확보했어요. 팬트리 공간을 조성하여 추가 수납 공간을 마련하였어요. 지층 욕실은 밀폐형 샤워부스로 샤워 공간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모던한 그레이톤 인테리어로 되어 있으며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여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엘리베이터는 2인승 170kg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은 안방 공간이 별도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면이 통창으로 설치하여 개방감 및 채광이 우수한 공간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과 안방 화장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드레스룸에는 시스템장을 설치하여 수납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그레이톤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욕조가 설치되어 있으며 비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은 슬라이딩 도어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침실이나 사무용 공간 등으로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3층의 첫 번째 방은 투톤으로 포인트를 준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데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안정적인 넓이의 공간입니다. 3층의 두 번째 방은 퀸즈 사이즈 침대를 두어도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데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큰 창이 설치되어 답답함이 없습니다. 다용도실은 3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세탁기 및 건조기만 두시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공간입니다. 3층 욕실은 그레이톤 타일로 인테리어 되어 있는데요. 밀폐형 샤워부스로 샤워 공간이 조성되어 있으며 비데가 설치되어 있어요. 4층은 냉장고, 싱크대, 전기 쿡탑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테라스에서 음식을 드실 때 간단한 조리가 가능하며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어서 쉬어가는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기 좋은 공간입니다. 4층의 테라스는 바닥을 나무 데크로 시공하였는데요. 수도와 전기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으며 주변의 탁 트인 view를 감상하시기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은 용인 동림리에 위치한 퀸즈하임 타운하우스 매물을 안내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및 분양 문의는 전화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